내 당당이가 내렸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 더.
내렸는데? 왜 내렸어?
왜?
어? 여기 어디? 아! <laughs> 우리
뭐 해야 되지 이거?
눈쓰라담기로 밥 먹기.
여기 바다 가야 돼.
연결 중.
오.
공룡.
지야.
<laughs>
응. 게임 업데이트하는 것만 해도 보트야.
저 사람들은?
어?
사람이 아니네?
어, 뭐야, 귀여워.
너무 아이돌인데?
그니까.
<laughs>
고마워.
<laughs> 엥?
네?
Hello.
Hi?
안녕.
아, 귀여워.
그래, 이상한데?
어?
해적이셔.
캡틴!
어떡해?
원래 이런 게임이었나? <laughs>
공포 아니었어?
<laughs> 와, 진짜 이게 사람을 쉽게 믿으면 안 된다니까.
우리 분명 반갑게 인사했는데.
사람도 아니었는데.
그니까.
야.
야,
오, 뭐야, 원래 이런 게임이었나? 왜 이렇게 잘 만들었지?
세게이트 협찬해줬으면 좋겠다. 하도 부족한데.
에피소드 3.
이거 나 기억나는 게 가짜 팀이 있어서
이거
아,
이렇게 이거 보여주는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아.
아,
맞아.
그지?
맞아.
어, 친구인 척하는 애 막 있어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무전기도 있지 않았나? 없나?
요 배를 고치는 것 같은데 우리가?
어, 나 눌렀어.
연료도 있네. 아, 밀기.
오, 밀기.
어?
잠깐만.
이래 되는 건가?
오, 오, 된다, 된다, 된다.
배
아, 오, 사운드.
Oh my god, are you humans? I haven't seen a human in ages.
고쳐 고쳐.
뭔가 해적이랑 싸울 때 싸우는 건가 같아. 이건 뭘까?
누가 나게.
왼쪽. 왼쪽, 여기.
오른쪽. 나 오른쪽.
한 명이 늘었는데?
왼쪽. 여기 점프, 여기.
그거 난데?
아니야, 아니야. 그거 사양이야.
내 얼굴 밟지
아, 그래.
바보야.
아,
마.
역시 엄자라는 나나양이네.
Guys, I think help is coming. Look over there.
뭐야?
도움이 오는 것 같아. 캡틴!
<laughs>
오른쪽 뒤에!
뭐야?
어?
저 함선옥이야!
어어.
어떻게 해요, 이거?
야, 이거 어떡해. 이거 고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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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쳐,
잠깐, 이거 고쳐야 되는 거 아닌가?
야, 이거 진짜 죽어.
일단.
어떻게 물리죠?
제가 먼저 올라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프리 먼저, 프리 먼저.
문 열렸다.
어, 뭐야?
어.
뭐가 나왔는데?
뭐야?
어?
뭐야, 캡틴, 뭐야!
잠깐만.
야, 나도 우리 좀 타,
뭐야, 뭐야, 뭐야.
얘들아, 너무 많아.
가짜들이 너무 많아.
이 자식 밀어, 밀어!
어떻게 돼?
야, 죽은 척해, 죽은 척! 나 죽었어.
어씨.
아니,
아!
이거 어떡해. 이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어떡해요, 저희.
뭐야, 이거.
일단 애들 다르게 생겼어. 눈이 하나씩 다 없어.
밀어서 떨고, 밀어서 떨고, 밀어서 떨고, 밀어서.
출발 못 시키나?
어떻게, 어떻게.
이 자식. 나나양이 겨우 그 정도로 밀릴 것 같아?
그래?
All crew, attack!
아, 아니 뭐 해적이 이렇게 물에 약해.
오, 저리 가!
다 악마 열매 먹었나 봐.
그니까 이게 해적이었어 이거.
저리 가! 헤헤, 허접들.
에?
Shit! Who the hell are you to wipe out my entire crew?
뭐야, 얘네 별거
왜 이렇게 약해?
It's time I play my final card.
없는데? 아아아.
Call in Blind John!
그럼 우리 배 어떡해?
블라인드 존 우리도 있지!
뭐야? 얘 폭탄인데?
가라!
가!
나 폭탄이야, 폭탄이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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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
오,
Please, don't hurt me.
휴, 나 터질 뻔.
Oh, they're gonna mock me.
전리품을 훔쳐야 돼 이거. 이제 우리 거야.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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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돈.
We can work something out here, right?
내려가.
물고기는 안 돼?
어?
어?
아, <laughs> 그거
뭐야?
난 왜?
없는데.
어머.
해적이 쌌어.
어머, 해적.
나쁜 해적! 엄마 내가 복수해줄게.
저런.
아, 해적 진짜 나쁜 놈소.
Congratulations, guys.
잠시만. 오래.
잠깐만, 잠깐만, 배 침몰한다.
어씨, 오이씨.
오이.
와.
뭐야, 뭔 소리야?
어?
No, they think we're pirates.
어? 우리를 해적으로 생각한대.
우리 해적 아니에요. 저희 아니에요.
그럴만해.
뭐야.
어떻게 이거?
어휴.
Stop! We're not pirates!
저희 해적 아니에요.
가서 들러붙어야 되나?
저희 안대 안 썼어요. 저희 해적 아니에요.
아, 역시 twerking 추니까 바뀜.
호감으로 바뀌었다. 네, 혹시 문 열어주실 수 있나요?
이거 다 같이 오면 열린대요.
저도 왔어요.
네.
좀 흥미로워.
뭐지, 모험하는 것 같아.
그니까.
예, 마을이다.
감사합니다.
다 털어라!
다 털어.
감사합니다.
어? 얘네 아까
들여보내주셔서. 얘네.
얘네 아까 그건데?
그럼 우리가 이 마을을 털어도 되는 거 아니야?
모든 집을 약탈해라.
뭐야?
그리고 다 턴 집은 불에 태워라.
<laughs>
몬스덴저.
<laughs> 앞에서 가.
아!
어?
<laughs>
죽었어?
나 죽었어.
에이, 빨리 일어나세요.
아, 장난치지 마요.
이게 장난이면 나 연기의 신이야.
와, 개웃기네.
살아난다.
얘들아, 당나귀 뒤로 가지 마셈.
어?
<laughs>
알았지?
당나귀는 찹니다.
당나귀 뒤로 가지 마. 장난이 타니까 조심히 앞에서 타, 얘들아.
당근을 던지면 애가 앞으로 가나?
당근을 던지면?
어?
어? 저
잠깐만, 저거
저건 안 되는데.
지뢰 아닌가?
밟겠는데?
와, 조교 시범 보여줍니다.
저렇게 솔선수범할 필요까지 있나?
근데 나는 저 마음 이해해. 나도 그래서 당나귀한테 차인 거잖아.
<laughs>
직접 보여주려고.
후평.
가볼까?
난 어려운 길로 간다.
왼쪽으로 가면 되잖아, 그지?
맞아, 왼쪽에 뻥 뚫려 있는데?
내 당나귀가 내렸어!
어, 뭐야, 뭐야, 뭐야.
한번 더.
내렸는데? 왜 내렸어?
왜?
어? 여기 어디? 아! 오지마! 오지마!
와, 밑으로 떨어졌어. 무슨
얘들아
무슨
일이야, 무슨
도와줘!
일이야?
일이야.
얘들 3명이야! 너희 다 내려오면 우리 이길 수 있어!
아니,
이야,
그게 무슨
어딘데?
그래요?
소리야.
어딘데? 애초에?
가겠냐고.
<laughs>
도와줘 얘들아! 나 밑으로 빠졌어! 여기 백룸이야 백룸!
어? 여기 그냥 죽어.
응, 아니야.
죽으면 살릴게. 꺼져봐.
응, 아니야.
아, 나 그린 또 glitch야?
난 도착할 거야.
괜찮아요, 괜찮아. 드래곤볼로 살리면 돼요.
어?
아, 근데 드래곤볼 아까워.
여기 안 간다.
어? 나나 뭐라고?
부자 될 수 있는데요.
어, 언니.
이리야!
어?
어?
나 뭐야?
잘 가.
어디가?
어, 엄부님.
뭐야, 나도.
잘가.
야, 진짜 backroom이야!
뭐야, 이거. 나나양이다.
나 왔어
<laughs>
아, 개망아.
얘들아!
이거 아닌가?
안녕.
안녕.
근데 다 사라졌어.
상아 애들은 어디 갔니? 아 그래, 얘는 여기서 온다.
나다.
난 저 밑에서 살아.
파밍.
미안해, 오해해서 너가 또 glitch한 줄 알았어.
아니야. 나 근데 저거 왜 내려줬냐 근데 나는?
오해했다.
뭐야 이거 무슨 투기장 같은데?
어, 우리 근데 뭔가 콜로세움에 입장하게 되는 것 같은.
그니까. 어?
어, 작은데?
뭐야, 작은데?
얘는? 뭐 얘들아 뭐 맞짱 뜨고 올게 내가.
응.
오케이.
어,
아, 아.
내가 저 조그만 애 맡을 테니까 너희 셋이 저 큰 놈 맡아.
아. 어?
어? 내가 맡은 애는 내가 죽였다.
어? 어?
너희가 해 이제.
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와, 다라이.
어, 왜 하필 나한테 먼저 와!
와, 체력바가 있는데?
다리를 공격하래.
허짜.
다리를 공격하라 써있는 거 아니야?
던질 수 있는 뭘로?
병 던졌는데? 병 던지니까 데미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오!
어.
오! 파장, 파장, 파장!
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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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어, 얘 해롱해롱 한다, 지금.
이 때리면 되는 거 같은데?
이야. 이야.
지금 그로기인가 봐.
어, 애들이 막 병 던진다.
야, 병 던진다.
피가 안 다는데?
이거 주워서 하는 건가 봐.
이렇게 해서 어떻게 잡지?
어, 얘 막 잡기 한다.
부메랑.
어, 부메랑!
어이씨.
이거 안 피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가라, 부메랑!
어?
나이스, 지금이야!
넘어지고 집 때려.
어, 이 뭐야 이거?
어, 올라가래.
어?
올랐다 올랐다.
어, 뭐야?
오이?
머리 때렸, 머리 밟았어.
아, 데미지 많이 단다 이런 걸로.
오, 아, 오케이. 오,
우와, 씨, 패턴 봐라.
어, 뭐야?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와!
오.
아! 아, 죽었다!
아니 갑자기 레이드를. <laughs>
얘들아 일어나.
됐다. 살리고.
이 자식. 야 이거 밟아 밟아 얘들아.
반가워요.
지금 빨리 가갖고 밟아야 되네.
밟아 밟아. 돌아 얘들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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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가까이 돌면 더 빨라. 우리도 가까이 돌아야 돼.
천재.
아, 오, 오, 오,
갑자기 반대로 가네.
오, 오케이.
지금
헛!
다리 다리.
다리.
자, 다리! 자, 의자 어서 오시고요. 갑니다. 삐용! 헛!
나이스!
어? 잡았다.
대가리! 와, 꽃 던져준다!
차이가. 와!
와.
가자.
깜짝이야.
뭐 별거 없네.
어?
귀신 있었는데?
귀신이
그
바퀴벌레.
어딨어.
검은
에이 얘들아. 아!
어?
얘들아 여기 조심해.
네, 네.
어, 내가 해놨어 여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건데?
그 오징어 게임.
가운데로 가면 안 돼?
내가 그 가운데로 와서 떨어짐.
아.
자, 여기 하나.
오.
오.
다음 여기.
오.
오.
사실 어디든 안 떨어져.
오. 어?
이거. 어?
뭐임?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어머니 뭐예요?
그냥 다 안 깨진. 어?
아니, 그 엄부야, 내가 아까 실험해줬잖아. 조심하라고.
<laughs> 아니, 둘이 덤앤더머. <laughs>
<laughs>
아니, 어머님 방송 안 하는 거 아쉽긴 하다.
아니.
이런
오른쪽,
<laughs>
재능을 가지고.
오른쪽이야, 오른쪽.
아니, 본인이 사투리 하고 나서.
아,
<laughs>
아니네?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나?
난 팀원들 간의 신뢰를 잃었어.
이게 지금 방금 건너온 게.
웃기네.
잠깐만, 이거 함정이야. 보물상자. 근데 나 이런 운 진짜 기가 막힌 왼쪽.
이건 안 깨지나? 안 깨지네?
이거는 진짜 무조건 보물상자임. 가운데가 함정이야, 얘들아.
어이쿠.
잘 가.
가운데가 함성이 됐으니까 가운데를.
오!
와, 기가 막힌다.
아니요. 엄부님.
아!
와, 뒤에 뭐야!
예?
아!
잠깐, 나 뭐 없어. 아!
Wow, wow! Wow, wow, wow!
삼촌 세카이! 후. 커트.
이게 끝인 건가? 그러면 이제?
어. 그런 거 같기도?
배 수리하고 그런 거 없었나?
아니 그냥 요 섬은 내가 보기엔 칼 먹으러 간 것 같아.
그냥 칼 먹으러 오는 건가?
X 돼 있다. 이제 다음 섬으로 이동하라고 떠 있는 것 같아.
어.
어.
좋아요.
진짜 left인데?
이동, 이동.
나 템 많이 모아왔어.
그니까 진짜 레포트인데?
<laughs> 다시 받아주면 안 될까? <laughs> 용서할 순 없겠지만.
아, 엉덩이 치워!
<laughs>
어때 사양아?
아, 저리 가!
집중력이 높아져?
아, 진짜 개싫어. 근데 이거 내비가 이상한데요? 아, 엉덩이 치우라고.
어때? 이 정도면 괜찮아? 올라가 있는 것 같지 핸들에. 아!
그냥 파밍하고 나가는 건가?
러시안 룰렛 할 사람
와,
야,
할 수 있어?
별로다, 되게.
이거 라이어 게임 그거 아니? 오마주 아니야?
들어와. 자신 있어?
아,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 오징어 게임. <laughs>
시작하세요.
하하.
여기 뭔가
오.
어.
어떻게 생각이 많아지시나요?
<laughs> 몇 발이야, 총?
아니? 아직 많이 남았어.
<laughs>
어. 어?
오!
오! 오, 와, 상남자다. 와.
아, 이게 본인이 마지막 한 번 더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어? <laughs> 어떡할 거지?
아이고야.
확률이 50대 50이네.
아이고야.
그거 알지? 피파에서 50%는 100%와 같다.
예.
어?
빵! 허!
뭐라고요?
마지막 한마디만 해도 될까?
<laughs>
가기 전에.
예, 말하시죠.
피파.
<laughs>
<laughs>
남자들의 밤파티 이러네, 섬 이름이.
남자들의 반파티?
어머나.
남자들의 반파티 그냥 PC방 아님?
<laughs>
오, 뭐야?
밤샘 PC방.
어.
Hello there, folks. I'm your coach, and today I'm going to show you guys how to win at bot.
그냥 나만 믿어.
First, we need to see the
복싱하면 나야.
응.
rules.
First of all, you have to take your gloves. Second one, you're gonna beat
글러브.
어?
your teammate's ass.
예?
엉덩이 걷어차기.
Third one, you should be the only one left in the circle.
아.
아, 원 안에서 살아남기구나.
아.
5, 4,
오, 올라간다.
아, 그냥 주네.
오!
1, go!
글러브를 준다고?
나 근데 글러브 안 주는데?
나 안 주는데?
4개월간 팀원들 엉덩이 걷어차는 푸린님 왜 그러셨어요?
아, 너무, 아!
난 그냥 칼로 싸워.
나 떨어져 버렸는데.
와!
어때? 내 글러브?
이게 맞아? 이거 칼 쓴 사람 이거 반칙 아니야?
이게 내 글러브다. 이게 나의 복싱이다.
<laughs> 사양아, 피해 복수를 부탁해.
오잉? 이야!
5, 4,
야!
안 돼!
내가 이겼다!
<laughs>
<laughs>
와!
go!
아도겐. 아도겐. 야, 얘들아, 이거 아도겐 하면서 스페이스 누르면 앞으로 이렇게 가지.
그니까. 오, 뭐야, 우와!
오, 시점.
헐, 부스트 모임?
<laughs> 던전.
예, 부메랑 내놔.
뭘 봐, 이씨.
나 그거 있었나? 나
아! 아파.
너 왜 날아갔어?
왜 날아갈게?
그러게.
왜지?
왜 날아갈게?
왜지?
푸린님.
이거는 진짜 무조건 보물상자임. 이 눈 그림. 봤지?
오.
이야.
오, 이게 뭐야? 아, 갈고리? 아니, 이거 뭐, 게임이.
오, 템 막 준다.
아, 이거.
그러네.
이거 먹으러 온 거네.
이거 먹으러 온 거네.
아.
아, 우와!
와!
이건 괜찮은데?
오, 좋은데?
와!
<laughs>
그리고 이제
얘들아, 나 지구 반대편까지 날아오.
어? 어?
다음 사이트, 어?
잠시만, 나 돌아가야 돼. 나 여기야.
뭐야, 어디야? 여기라고 했는데, 뭐야, 오잉?
뒤에.
뒤 뭐야?
돌아왔어.
<laughs> Hi.
아니, 이거 glitch 됐는데?
개고수. 뭘로? 어떻게?
이걸로 3번 하면서 잘 하면 엄청 빨리 날아가. 엄청 멀리까지. 어떻게 했지 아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Hope this is a pirate camp.
뭐야.
어? 해적 영토. 아, 해적 본진 쳐들어가는 건가?
걱정하지 마. 내가 더 해적이야.
응.
I don't like this place.
넌 배주제 뭔 섬을 가려.
쫄보 녀석. 좀 아무것도 안 하면서 말이 많긴 해.
슬슬 멈추면 되나?
그니까.
뭔가 혹시 모르니까 도구 하나씩 챙겨갈까?
어?
이제야 좀.
모르겠네.
이제야 좀 무서워.
다들 어디로 갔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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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오!
뭐야, 깜짝이야.
이 자식 아도겐! 어, 뭐야?
어?
잠시만, 우리 잡혀왔어!
떨어졌다.
얘들아, 이거 방탈출 카페 시작이다.
어? 이건 또 뭐야?
이 맵 뭔가 익숙한데, 여기. 이런 헛간 있지 않나?
이거 뭔가 다른 게임에서 본 적 있는
처음에 차. 아니, 이 게임에서
<clears throat> 맞아.
것 같아.
차. TD. 그치, 그치.
어.
어.
TDD.
오.
어?
해적 왕이다.
Well, well, well. Look who we have here.
우리도 질 수 없다.
What you think you're doing, wrecking everything and just leaving?
다 같이 twerking 추고 있어.
Start the machine.
어?
오잉? 오잉? 뭐야, 우리 템 뺏긴다.
난 안 뺏길래.
There's nowhere left for you to
오, 오잉?
오잉?
어잉?
어?
오잉?
run. Easy now, big guy.
우리한테 호의적임.
You don't want to hurt me.
안녕, 친구.
아니지? 반가워.
근데 이거 보면 때리고 싶을 것 같아.
오, 역시, 역시.
역시, 역시. 타라고?
우와.
타래, 타래, 타래.
어.
오, 오.
어떻게 타지?
됐다.
아. 우와, 너무 착하다. 아, 아니요.
우와!
와.
어, 빈 병을 들라는데요?
And the prisoners have escaped!
빈병을 들라고? 어디?
왜일까?
여기 앞에 있는 거.
여기?
뒤에, 뒤에.
오지 마!
응, 오지마.
아!
럭키 세븐?
아, 근데.
럭키 세븐.
운전 잘하네. 어, 내리래요.
도착했다.
고마워.
엘베? 잘 가.
어, 쟤는
안녕. 넌 뚱뚱해서 안 돼.
고마웠어. 애들 쫓아오는데? 와우!
오, 거의
아.
<laughs> 귀여워.
헐크인데? 너도 와?
어?
너도 타게?
아니, 문만 닫아줘.
어.
어.
어?
아, 수동으로
이걸 문을,
닫는다.
문을, 아.
와, 와, 이거 각도 너희 손 어떡해.
야.
<gasps>
멋있어.
의리. 이게 테토지.
무사히 탈출했다.
어, 뭐야?
탈출.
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헉!
고래다.
어딨어?
오잉?
앞에 뭔가 크툴루 같은 게.
오, 야야야야, 옆에서 고래가.
야, 쏴볼게. 뭐야?
어?
오, 내시 쏜다.
발사!
와, 수많은 해적들이 다 같이 레이드 왔어.
불쌍하다, 이 정도면.
보스레이드다!
어?
오오오오오, 뭐야! 이 자식들!
아!
오잉? 헐, 재밌어 보인다!
뭐야 이거?
당장 하자!
쏘는 것 같은데?
뭐야?
저것도 발전기 같은 건가? 뭐지 이게?
아, 이거 쏘는 거다.
아, 맞네.
아, 이렇게.
발전기.
좋은데요? 우리 뭔가 도망가야 될 것 같지 않아?
얘들아, 이거 타는 거다, 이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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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타는 거다.
발사!
발사!
준비 준비.
어, 예.
아이고.
어, 뭐야?
바퀴벌레, 바퀴벌레!
됐다! 발사!
발사!
얘들아, 다시 대포 타, 대포 타, 이제.
오케이.
대포 대포 대포.
띠용! <laughs> 날아가는 모션 너무 귀여워.
<laughs>
아.
<laughs>
보스전 미쳤다.
어, 뒤에.
어?
어?
오.
왔어, 왔구나.
거구! 안녕!
안녕.
안녕, 얘들아.
잘했다.
냥냥냥.
우리 컵케이크.
<laughs>
냥냥냥.
이거면 된 것 같은데?
조준 됐나요?
오른쪽 거 끝났음.
됐다.
다 했어. 발사!
못한 거, 아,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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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어?
마지막인가?
아직 한 발 남았다.
가자!
라스트.
아직 한 발 남았다.
어?
마지막 한 발은 우리다.
아, 아. 왜?
왜?
왜? 유일한 기회래.
어? 어?
어, 뭐야. 아이언맨 그거 아님?
아크리액터.
그니까, 그래요.
<laughs>
어?
충성!
거구가 설마 직접 가는 건가? 마지막 포탄이 되면서?
헉!
안 돼!
헐!
아니, 나구나.
아니요, 푸린을
저인데요?
우리가 가는 거였고요?
보내는 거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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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 정도의 감동. 아, 이거 뭐야?
아,
<laughs> 연출 보트네.
진짜 B급 제대로다. <laughs>
와, 영화다, 영화.
그러니까 영화 한 편이다, 진짜.
그
캬.
우리 죽은 거야?
혹시 공포게임 아니었나요?
<laughs>
<laughs>
우리 죽었어?
어, 그러니까 우리 영웅이야.
우리 너무 영웅이야. 어? 한 달 후.
한 달 후?
한 달 후?
묘지인데?
묘지?
<laughs> 설마 살아나나?
예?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안 돼!
<laughs>
<laughs> 우리의 영웅이라니. 그래도 엄브님 호스트라고 무덤 제일 큰 걸로 해줬네, 관.
그니까.
예? <laughs> 저인 건 맞아요? <laughs>
아, 할 거 다 하네.
귀여워.
할 건 다 해주네.
우리 아이언맨 됐어.
어?
설마 이제 4편은 죽은 세계 막 그런 거야?
사후세계인가요, 4편은?
아니, 우리 산 건가? 저거 빈관인 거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끝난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어.
<laughs> 죽은 걸로 끝난 것 같은데?
잠깐만요. 아, 왜 죽어야 돼?
<laughs>
우리 또 누가 저거 인형 주워서 부활시켜줄라나?
그니까 저것만 누가 주워주면 되는데.
저것만 한번 꾹 눌러주면 되는데.
저걸 못 눌러서 무덤에 갇히네.
왜 죽여? 우리 왜 죽어?
아, 그러면 거구가 우리 죽을 거 알고서 막은 거구나.
거구는 끝까지 우리 편이었네.
지가 들어가서 막타 하지 그러면.
아, 재밌었다.
이거 재밌었다.
4 나오면 또 한 1년 뒤에
어.
재밌네.
합시다.
다음 업데이트는 언제 일라나?